코리아 에스이. 자, 캔들만 보면은 괜찮아 보이는데 이평선을 같이 보게 되면은 자, 요런 자리 육십일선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자, 이십일선은 살짝 깨고 내려왔지만 다시 돌리면서 크로스가 나면서 넘어가는 그런 그림이 나왔으면은 좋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기간이 늘어지다 보니까 자, 육십일선도 이제 서서히 돌아서 내려가는 느낌이고 이십일선도 이제 같이 내려가는 느낌이죠. 그런 도중에 요 캔들, 요 캔들이 생겼기 때문에, 상승 캔들이 생겼기 때문에 이 캔들만 지켜주고 있다 그럴 경우는 이십일선이 다시 상방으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큰 상승을 보이지 않을 경우는 육십일선이 계속해서 내려간다. 그럼 자연스럽게 여기서 이공육공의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겠죠. 그럼 주가가 이 위에서 이제 계속 머물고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혹시라도 이 밑으로 빠질 경우는 이공육공을 기준으로 이 캔들의 저점을 지켜주는 선에서 다시 이공육공을 넘어가는 위치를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거래량이 아직까지 나오질 않았다. 따라서 여기 캔들, 그 다음에 이공육공을 중심으로 해서 다시 한번 이제 거래량이 나오면서 만약에 밑으로 빠졌을 경우는 돌파할 때 거래량 나오는 위치 확인하고, 대충 보더라도 이렇게 모이는 자리처럼 보이죠. 이렇게 수렴이 되는 위치. 그러면 올라가게 되면은 눌렸을 때 이런 자리에서 이제 지지가 나오고, 여기서 바로 밑으로 빠지면은 이런 자리에서 아까 얘기한 대로 똑같은 흐름이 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지가 나오고 다시 넘어가는 위치. 만약에 이탈할 경우는 모아놓고 밑으로, 위가 아니라 밑으로 이제 확산이 벌어지기 때문에 물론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 그건 모르는 일이기 때문에 원칙대로 기준을 잡고 어, 대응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선은 요 정도 체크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그 다음에 거의 이분의 일 이공육공 자리, 얘가 강력한 선이죠. 코리아 에스이, 이 종목은 칠월 초에 올려드렸던 종목인데 모아진 자리에서 밑으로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흐름으로 진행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이 앞전에서 대량 거래가 이제 발생을 하고 조금 상승을 시켰다가 여기서도 이제 모이는 자리가 발생을 합니다. 근데 이 친구는 여기서 위로 확산을 한 게 아니라 밑으로 이제 하방으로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공육공 깨고 내려온 주가 반등을 주면서 이공육공의 저항을 맞고, 자, 빠지지 않고 넘어가면 괜찮은데 밑으로 이제 빠져버렸습니다. 다시 한번 반등 줄 때도 여기를 넘어가지 못하고 하락 파동이 생기면서 밑으로 이제 추세가 만들어지는데 이쯤에서 이제 저점 찍고 바닥 찍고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저점을 잡아주면서 추세를 다시 한번 상방으로 큰 틀 안에서, 큰 추세 안에서 다시 한번 파동을 만들어가는 과정에 있는 거죠. 여기서도 이제 반등이 나오는데 대량 거래가 발생했던 영역, 그 다음에 모였던 자리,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저항을 맞습니다. 저항은 좋은 것이다. 밑으로 빠져야 되는데 빠지지 않고 지켜주고 있을 때 유심히 관찰을 해야 된다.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가다가 저항 맞고 다시 한번 지지받고 올라가다 저항 맞고, 여기는 힘이 응축된 자리. 따라서 이 친구가 상방으로 아니면 하방으로 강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모이는 과정에서 기준이 될 만한 캔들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세히 보자 그런 거고, 이 부분이 이제 상당히 중요한데, 주가가 이제 이평선도 마찬가지, 주가가 밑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 다시 한번 위로 들어 올릴 것인가. 일반적인 차트라면 대부분 여기서 결정이 나죠. 또 한 가지 이공육공이 크로스가 났기 때문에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넘어갈 때 주의 있게 관찰할 필요가 있다. 저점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위에서 저항을 맞고 다시 한번 저항을 맞았다. 저항은 좋은 것이다. 돌파 후 지지. 앞전 언덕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저항을 맞고 밑으로 빠지지 않고 다시 한번 여기를 넘어갈 때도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고, 이 부분은 상당히 중요한 위치로 볼 수 있습니다. 수렴이 되는 위치, 그리고 오이공, 데드와 골든. 뒤로 시간을 돌려보면은 이 부분에서 모든 이평들을 한 곳에 다 모아놓고 뚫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부분도 상당히 중요하고, 이공육공은 이제 기본이니까 나름대로 이제 열심히 체크를 하시고, 자, 장기이평 정배열도 만들어지고 밑으로 빠져버릴 때 유심히 관찰을 해야 됩니다. 이런 자리로 내려왔을 때 저점에서 매수 타점을 잡는 방법도 이제 알려드렸고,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 지금 장기이평의 이격이 벌어지지 않았다.
이게 뭔지 아나? 예? 이게 바로 십억짜리 전화번호 뭐야, 십억짜리.
이 세상 사람들아 모두 모여라 내 말 좀 들어보려마.